안녕하세요. 오늘은 분크 제품에 대한 리뷰와 사용 후기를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국내 매장판 이미스 미니 와펜 포켓 백팩이 블랙 디자인으로 출시되었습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갖춘 멋진 선택이에요. 사 위입니다. 일리윤 히알루론 모이스처 수분크림은 끈적이지 않으면서도 촉촉한 보습을 제공해 겨울철 건조한 피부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지성 피부에도 잘 맞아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선사합니다. 삼 위입니다. PU 울트라 소프트 레더 뿔 지갑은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편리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적입니다. 꼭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한소희 토트백은 저렴한 가격에 품질이 뛰어나 데일리백으로 최적입니다. 가을 분위기에 잘 어울리는 브라운 색상과 수납이 편리해 강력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일리윤 히알루론 모이스처 수분크림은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흡수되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건성 피부에도 효과적이며 향도 은은해 기분 좋게 사용 가능합니다.